로블록스 도어즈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Big 업데이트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는데요. The Mines가 새로 생겼네요. 여러분들 들어오세요 빨리. 저 혼자 하기 싫어요. 빨리 들어오세요. 야, 우리 팀 잼민킹 있다. 야, 호텔 하기 싫지만 손풀기로 한번 해볼게요. 예. 제발 그 뭐냐 쉿 하는 소리만 안 났으면 좋겠네요. 오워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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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뭐였을까요? 뭐야 이거? Oh my god! 아이 미친 새끼야, 벌써 죽으면 어떡해. 아니, 아, 깜짝. 이게 맞구나. 아, 닭. 깜짝. 아, 왜 나 혼자인데 진짜 맨날. 얍, 괜찮아. 아닌가? 잠깐만요. 안 돼요! 아니, 옷장이 빨리 안 나타나네요. 아니 미친 친구들이 X나 못하잖아요. 아니, 님들랑 4명씩 가자고 왜 자꾸 쫄보처럼 자꾸 나갔다 들어갔다 하냐고. 어? 나니도 유코토. 나니 고, 아니, 뭐, 아니, 이 친구 이름 뭐야? 아, 존만두. 야, 빨리 ready 해라. <laughs> 왜 이름이 존만두? I'm stupid. 아, 빨리 오라고 님들아. 아! 니들이 빨리 안 와서 이랬잖아. 어? 내가 보기에 19층이야. 아하. 님들아, 뭔지 알지? 오!
Huh?
아, 죽었냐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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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친구, 친구, 친구. 우리가 25냐, 24야? 24야, 내가 오기에. 미안해요. 오케이, 내려가자고, 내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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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이렇게 못해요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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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니, 왜 나가? 그치, 와야지, 그치. 와. 결국 나 혼자 하네요, 예. 가동! 아, 가보자고. 이제 진짜 시작이라고. 내가 방금 뭘 들었죠? 뭐야? 잠깐만, 잠깐, 저 뭐야? 아, 나 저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. 얘 어떻게 해야 돼? 아, 나, 아, 싫다고! 너 비켜! 아, 이렇게 피해가면 돼요. 오케이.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씨. 가는 길이 어디냐고! 아이고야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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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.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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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씨, 저또 뭐야? 아, 진짜, 진짜, 진짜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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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뭔데? 아, 걔가 여기도 오는구나. 딱 기다리고 있어. 오케이. 아, 아니 이게 상자를 좀 많이 뒤져야 되는데 많이 뒤져도 뭐가 좋은 게 안 나와요 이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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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 이건 아니죠, 니마! 제가 어떻게 dealing하는지 몰라요. You die to who you call the figure, but it will use sounds and 나 웅클릭이가 있었지? 나랑 같이 마이너스 좀 하자고, 이 친구들아. 나 무조건 뒤지거든요, 이번에 또. 아, 이동해버렸어. 빡세네요, 진짜로. 아, 생코들아. 아니, 여기서 잠수만 탈 거예요, 진짜로. 아니, 카니에 웨스트 꺼지라고요, 아씨. 이제 한 12층까지 오면 그 친구가 올 거예요. 아, 그쵸, 예. 빨리 숨어, 빨리 숨어, 빨리 숨어. 숨으라고! 결국 또 저 혼자 해야 되는군요. 아, 스위치 여기 있다. Nice. Nice and slowly. 오케이, 데미지 한 번도 안 입고 클릭. 아, 잠깐만요. 아씨, 개 깜짝 놀랐잖아. 방금 전 뭐였어요? 아니, 이거 애들 게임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아, 진짜 혼자 하니까 개 무섭다고. 이 30층까지 가보자고. 오케이? 뭐야? 아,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. 응? 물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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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깔. 이거 보면 안 될 것 같아요. 예. 아씨, 여기 가면 안 됐었네. 아, 잠깐만요. 왜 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? 아하. 아, 제발 이런 거 하지 말았어요, 제발. 어! T1000, T1000. 이런 미친. 아, 이게 그 music이구나. 씨발. 제발, 제발, 제발. 나 할 수 있어. 아, 아, 어. 어우, 씨. 아, 아파요. 아, 어. 어. 나 이거 처음으로 한 것 같아요. 와. 아, 그래도 막 무섭지는 않네요. 오케이, 예. 난 30층에서 끝냈어도 되는데 40층까지 왔다고요? 잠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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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그치, 액자를 맞추는 거야, 이번에는. 오케이. 오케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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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이게 층이 높아갈수록 이게 점점 더 많이 오는 것 같네요, 내가 보기에. 47. 야, 48. Nice. 잠깐만. 아, 야, 마인크래프트 10 구석이 왜 이렇게 많아? 와, 뭔 소리야, 이게 도대체? 야, 안 보이는데, 어? 그치, 그치. 여기서 뭐 해요? 뭐 있군요, 뭐 있군요. 아, 아까 전에 내가 소리 내면 안 돼, 소리 내면 안 돼. 무조건 웅클릭이만 하세요. 뭐야? 뭐야, 이건 또. 아, 잠깐만, 나 이런 거 X나 힘들어하는데. 아, 여기서 퍼즐 풀어야 되는 거요? 아니, 니마, 나 그쪽으로 가야 돼요. 1, 2, 3, 4, 5.
Nope.
안 되잖아요! 그러면 이거 paper가 또 있다는 거요? 너무 가까운데? 너무 가까운데? Oh my god. 아, 이게 뭐가 반짝이는 게 있는데? 뭐야? 2. 그러니까 또 밑으로 내려가지고 책장들을 또 찾으라는 말이잖아요, 이게. 그러면. 아니, 무서운 거 빼고도 이게 어렵네요. 뭔데, 뭔데, 뭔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잠깐만, 일단 단서들을 다 모아보자고. 다 해보면 2, 5, 8, 2. 잠깐만, 육각형이 없어요? 소리 들린다. 여기다. 2, 5, 8, 2, 4. 넌 됐다. 됐다. 나 한 거 맞죠? 그쵸? Humans this way. 여기를 가는 거 맞아요, 진짜? 예? <laughs> 뭐예요? 아, 여기서 구입을 할 수가 있는 거야? 나한테 crucify를 해주세요. 오, 오이, what were you swing that thing, homie? 얘는 뭐예요? Nothing happened. May the God with us. 이거 진짜 효과 있긴 하겠죠? 아, 나 60층까지 왔다고? 미친, 뭐야, 나 왜 이렇게 잘해? 잠깐만, 저건 또 뭐야? 무슨 werewolf 살아요? Oh my god! 어딨어? 어딨어?
Huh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. 아, 설마 그 친구 또 와요? 나한테? 잠깐만, 여기, 이번엔 좀 위험한 것 같아. 야, 또 오는가 보다. 나 준비됐다, 임마. 됐다, 됐다. 어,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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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! The hotel isn't a simple place. You died to who you call heart. You must run away from it. 아니, 그러고 있었는데. 야, 84층까지 갔어, 나 지금? 항상 뭔가에 죽어야지 어떻게 상대하는지를 알려주는군요, 이 게임은. 네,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로블록스 도어즈를 한번 해봤는데요. 로블록스가 kids 게임이라고 해도 Doors만큼은 좀 매우 공포스러우면서도 약간 복잡하면서 좀 어려운 게임입니다. 그러니까 다 같이 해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솔로로 하면 무조건 이길 수가 없습니다. 오케이? 자, 그럼 지금까지 어니였습니다.
I'll subscribe.